가장 싼 사십팔 평 역세권에 지금 오억 구천 원이 나와 있어요. 최저가가. 이 집이요. 근데 지금 여기 경비 아저씨한테 물어보니까 어, 몇 달 전에 나갔다가 아무도 안 온대요. 그러니까 지금 비어 있는 거예요, 지금. 주차장은 일단 지상 주차장도 이렇게 있고 여기 지하 주차장도 있기 때문에 주차 공간은 충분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 한 동이 지금 열아홉 세대고 저 옆에까지 하면 삼십칠 세대거든요. 저기 저쪽에 따로 주차장이 있죠. 나홀로 두 동이지만 그래도 주차장이나 뭐 여러 가지 빌라보다는 좀 편한 것 같아요. 음. 솔직히 어, 대형 평수고 나홀로다 보니까 어, 가격이 싸다고 해서 그렇다고 많이 입찰할 것 같진 않아요. 음. 많이 입찰할 것 같지 않고, 그렇다고 이거를 또 단타로 뭐 빨리 이게 팔리거나 그러지도 않을 것 같아.
음.
그래서 좀 대형 평수를 찾는, 가성비 있는 아파트를 찾는 사람한테는 실거주, 실거주 입장에서는 괜찮을 것 같아.